주인공아, 일체가 유심조라. 모든 것은 다 마음으로 만드는 것이다. 심불급중생이 시삼무차별이라. 마음이요 부처요 중생이요 물건이요 하는 것이 이것이 차별이 없는 것이다. 마음은 환쟁이 그림쟁이와 같아서 조종종업안하니 가지가지 그림을 다 그려낸다 이 말이야. 마음이 여러 가지 그림을 다 그려낸다 이 말이야. 심불급 중생이 시삼무차별이라. 마음이요 부처요 중생이요. 마음이 부처도 만들어내고 중생도 만들어내고 물건도 만들어내고 지옥도 만들어내고 천당도 만들어내고 다 마음이 만들어낸다 이 말이야. 천당불찰여지옥이 천당이니 불찰이니 지옥이지 하는 것이 유유인심 소작이니라. 오직 사람 마음 하나로 말미암아서 그것이 종자가 돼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거든. 그래서 이 마음짜리 하나를 주인공이라 그랬다 이 말이야. 주인공이라 그렇게 불렀다 이 말이지. 육조 스님이 한 물건이라 또 그런 얘기 있어. 한 물건이라. 여기에 한 물건이 있으니 상주천 하주지하고 우루는 하늘을 고였고 밑으로는 땅을 고였도다. 여일 흑사칠이라. 밝기는 일월과 같고 검기는 칠통과 같도다. 무두무미하고 무명무자라. 대가리도 없고 꽁지도 없고 이름도 없고 자도 없어. 성제 동용중하되 항상 움직이고 쓰고 하는 가운데 있는데 동용 중에 수보득자, 동용하는 가운데 움직이고 쓰는 그 가운데 항상 있는데 그 가운데 요놈이다 하고 딱 잡을 수 없는 놈. 시심마오 이것이 무엇이냐 그랬거든. 그러니까 그때 이제 하택신의 선사라고 하는 사람이 13살 백인데 아주 머리가 영리한 동자라 척 나서서 하는 말이, 그건 재불지 본원이요 신해지 주인공이로서이다. 이건 모든 부처님의 근본 근원짜리고 신해지 주인공이로서다. 지 이름이 신해거든. 저희 바로 주인공짜리올시다 이랬거든. 그러니까 육조스님이 있다가 네 이놈, 내가 한 물건이라고 해도 이거는 응? 맞지 않는 소린데, 어찌 네가 재불지 본원이니 주인공이니를 들먹거린단 말이냐. 이놈 조그만한 놈이 콩알만한 놈이 벌써부터 말이지, 주인공이니 재불지 본원이니 거의 입 까지는 거 보니까 여 타일에 출세야 네가 다른 날에 출세를 해가지고 커서 어른 돼가지고 파모계두라도, 파모계두라는 것은 이 머리에다가 허연 말하자면 째떼짠디를 이었다 이 소린데, 그 무슨 소리냐 하면 머리가 아주 백발이 되더라도, 백발 노장이 되더라도 지작듣게 지혜종사하리라. 아루마리로 따지는 종사밖에는 네가 못 되겠다. 이래가지고 야단을 쳤어. 다른 사람들은 뭐 어른들은 뭐 목보로처럼 뭐 말도 못하고 멍청해서는. 그 뒤에 남악 회양선사라고 하는 스님이 떡 찾아오니까 어디서 왔느냐? 저 남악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신마물이 말이요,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느냐 그랬거든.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느냐. 알쏭달쏭하단 말이야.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느냐. 딱 맥혀가지고 무슨 물건이라고 해야 할지 이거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이 주인공이라는 건 이건 당최 이건 뭐라고 이름 붙일 수가 없는 놈이다 이거야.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느냐 하니까 대답을 못한 거라. 8년 동안을 갖다가 연구를 했거든. 8년 동안을 다 내가 누구인가, 요새 뭐 내가 누구인가 하는 책 있지? 내가 누구인가 이걸 다 하다가 8년 만에 깨쳤어. 8년 만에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육조스님한테 가서 제가 당초에 올 때 스님이 묻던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느냐고 묻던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 어떻게 알았느냐. 설사 일물이라도 직부중이로 서이다. 설사 한 물건이라고 말해도 그건 맞지 않습니다. 어떻게 맞지 않느냐. 고불이 생전에 응연일상원이라 옛 부처님이 이 세상에 나오기 전에 응연한 뭉탱이야 한 모양이 두렷하다고는 할까. 석가모니도 무엇이다 하고 이렇게 지적해서 말할 수 없는데 가섭이 기능전가 가섭존자가 어찌 그걸 뭐 전했느니 받았느니 전수했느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엽조 스님이 가만히 계시다. 환가수중부와 닦고 증득한다. 닦고 증득한단 말이 있는데 닦는다 증득한다를 가자 하겠느냐? 작고 증득함을 가자 하겠느냐? 그래서 닦고 증득한다고 할 것 같으면 대답이 닦고 증득한다 하면 직불모 오렴 이것은 벌써 거기에 물들고 떼끼고 벌써 뭐가 붙는다 이 말이야. 뭐 닦을 것이 있어야 닦지. 예. 증득할 게 있어야 증득하지. 닦는다 증득한다 하면 벌써 뭐가 붙는다 이거요. 어?